십일월 십삼일 하이유에스 코리아 뉴스에서 보내드리는 뉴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뉴스 브리핑은 격조 높은 분위기 한강 식당과 잇몸 치료 잘하는 나투라 치과, 친절하고 섬세한 앤드류 김치과 제공입니다. 한국계 여성 오십억 캐나다 로또 당첨. 직장 내 복권계 대박. 한국계 캐나다 여성이 로또 오십억 원에 당첨됐습니다. 캐나다의 한 병원 직원들이 함께 만든 복권계가 당첨의 행운을 거머쥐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첨자 최모 씨는 일 년 전부터 같은 병원 직원 세 명과 함께 복권계를 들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복권위원회 피씨엘씨는 하루 전 뉴웨스트민스터 로열 컬럼비아 병원 소속 최모 씨와 그 동료들이 로또 육 슬래시 사 구오 추첨에서 숫자 여섯 개를 모두 맞춰 당첨금 육백만 캐나다 달러 약 오십억 팔천팔백만 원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추첨 날인 지난달 삼십일일이 헬로윈데이였던 터라 이번 당첨은 헬로윈의 기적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침묵을 깼습니다. 이번 선거의 승리자는 조 바이든 당선인이라고 잘라 말한 것. 최근 바이든 선거 캠프 핵심 인사가 페이스북을 공개 저격하고 나선 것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고향에 간 러시아 대학생이 농촌의 열악한 인터넷 환경 때문에 화상 강의를 들을 때마다 팔 미터 높이의 자작나무에 올라야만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조 바이든이 공화당의 오랜 거점이던 애리조나에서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었다고 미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미얀마 실권자 아웅산 수치 국가 고문이 이끄는 여당인 민주주의 민족동맹 엔엘디가 지난 팔 일 총선에서 단독 정부를 구성할 수 있는 요건을 충족하고도 남을 정도로 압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곧 출간되는 회고록에서 첫 흑인 대통령의 탄생에 위협을 느낀 백인의 두려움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자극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내 바이오 기업 지엘라파 지엘래퍼가 러시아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생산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지난 삼 일 치러진 미국 대선 투표율이 천구백 년 이래 백이십 년 만에 가장 높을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하루에 코로나십구 항원 검사를 네 차례 받았지만 양성과 음성 판정이 각각 두 번씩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항원 검사에서 결론이 나오지 않음에 따라 머스크 씨이오는 다른 곳에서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미국의 오십 대 여성이 불임인 딸을 위해 대리모를 자처하고 직접 손녀를 낳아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은 구 일 연속 하루 십만 명을 넘다가 오늘 십육만 명을 넘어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프랑스가 하루 팔만 육천여 명, 영국 삼만 삼천 명을 넘었고 옆나라 일본도 역대 가장 많은 하루 천육백여 명이 확진됐습니다. 이런 폭증세에 미국에서는 천막병원이 다시 등장했고 이탈리아에서는 환자 수를 감당 못하던 어느 병원의 화장실에서 환자가 숨진 채로 발견됐습니다.
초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장 후보를 선정하기 위한 추천위원회가 십삼 일 결론 없이 종료됐습니다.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은 국민 다수가 윤 총장이 정치 영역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서울 송파을에서 격돌했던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과 최재성 청와대 정무수석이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질문자, 답변자로 만났습니다.
장하성 중국 주재 한국대사가 최근 제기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한설에 대해 시기의 문제일 뿐 방한하는 것은 상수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문화체육관광부 예산안 심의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은 이번 주말 대규모 민중대회로 인한 코로나십구 재확산 가능성에 우려를 나타내며 집회 자제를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십사 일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민주노총 등이 주최하는 주말 대규모 집회에 대해 지금이라도 집회를 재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최근 일주일 사이 전남동권을 중심으로 서른세 명이나 발생했습니다.
검찰이 지난 오월 십사일 채널에이 관계자를 통해 검언유착 의혹을 받은 이동재 전 기자의 노트북과 휴대전화를 제출받은 것은 위법하다는 대법원 최종 결론이 현재 진행 중인 이 전 기자의 재판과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수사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암을 치료한다는 신비의 물, 양화수의 정체를 파헤친다. 십삼 일 오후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는 기적을 믿고 싶은 절박한 암 환자들에게 신비의 묘약으로 판매되는 양화수의 정체를 알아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시한 법률 제정을 놓고 후폭풍이 거세다. 위헌 소지가 있는 데다가 추 장관이 언급한 영국 사례가 인권침해 논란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연소득 팔천만 원 초과 고소득자가 신용대출로 일억 원 넘게 빌리면 앞으로 디에스알 규제를 받도록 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십삼 일 국가 출하 승인을 받지 않고 제품을 판매한 혐의로 메디톡스의 메디톡신 제품 등의 허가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대한항공을 보유한 한진그룹이 경영난에 빠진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추진 중인 사실이 밝혀지며 국내 초대형 항공사가 탄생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십삼 일 신속, 혁신, 자율, 공유를 중심으로 규제 자유특구 운영에 있어 혁신 속도를 늦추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아이템을 발굴해 지역균형 뉴딜이 거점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십삼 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영 점 팔 원 오른 천백십오 점 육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십이 일 뉴욕 증시가 코로나십구 폭증세에 하락 출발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기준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백육십오 점 칠이 포인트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이만 구천이백삼십일 점 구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회화.
Hi, you're early.
Oh, I thought you'd sleep in.
My alarm didn't go off at all, but I still got up early.
Isn't the clock broken?
Right. It is really broken this time.
Try using your cell phone alarm. It'll be a lot more convenient.
Cell phone alarms are useless. I'm a heavy sleeper.
I know that well.
안녕. 일찍 왔네. 오. 난 내가 늦잠 잘 줄 알았는데. 알람이 전혀 안 울렸는데 그래도 빨리 일어났어. 시계가 고장 난 건 아냐? 맞아. 정말로 고장이 났더라고. 휴대폰 알람을 써봐. 훨씬 편리할 텐데. 휴대폰 알람은 소용없어. 난 엄청나게 잠귀가 어둡거든. 그건 내가 제일 잘 알지.
Hi, you're early.
Oh, I thought you'd sleep in.
My alarm didn't go off at all, but I still got up early.
Isn't the clock broken?
Right. It is really broken this time.
Try using your cell phone alarm. It'll be a lot more convenient.
Cell phone alarms are useless. I'm a heavy sleeper.
I know that well.
Hi, you're early.
Oh, I thought you'd sleep in.
My alarm didn't go off at all, but I still got up early.
Isn't the clock broken?
Right. It is really broken this time.
Try using your cell phone alarm. It'll be a lot more convenient.
Cell phone alarms are useless. I'm a heavy sleeper.
I know that well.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이상으로 뉴스 브리핑을 마칩니다.
받으셔야 합니다. 브레인 마사지와 엑스디 안마 모듈이 탑재된 팬텀 투의 하이키까지.
난 파라오 투.
가문의 건강을 위하여 바디프렌드.
건강마을.
여러분의 미소가 건강마을의 기쁨입니다.
넓어서 좋다.
그려. 건강은 건강마을이요.
이백삼십육 도로선상 디자인 안경과 메시아 장로교회 옆 건강마을 애난데일점 칠공삼 삼오사 일오일오 엘리코시티점 사일공 사육일 일오일오.
나투라 치과 강동호 원장은 방문하시는 환자분 모든 분들에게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자세한 구강관리법을 교육해드리며 상세한 설명과 꼼꼼한 치료로 많은 사랑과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투라 치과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칠공삼 육오이 사이육오.
정직하고 우직한 곰돌이 워싱턴 부동산 업계의 신선한 바람을 몰고 온다.
믿음과 사랑과 감동을 주는 강남부동산.
개인주택, 상업용 건물, 사고 파는 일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상업용 건물 관리도 해드립니다.
전화 주세요.
칠공삼 이오육 삼칠팔구.
미국 의대 치대 진학의 첫걸음, 누구와 출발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지금 스템 연구소 폴정 박사의 의대 진학 프로그램으로 그 꿈을 이루십시오.
지금 전화 주세요. 칠공삼 칠팔구 사일삼사.